성도합시다. 예, 저는 부산 자석사에 있는 법상인 스승입니다. 오늘 저는 제 이야기를 좀 할까 합니다. 제가 처음 제도되었을 때 친정 모친에 의해서 고이 때 제도되었습니다. 그때는 조그마한 가정집에서 동네 선교부라 해서 가보니까 보살님들이 열심히 용맹정진하고 있었습니다. 일주일 정도 불공을 잡아서 깨지 말고 하라 했는데 한 일주일 동안에 삼, 사일 될 때 몸이 많이 아파서 절에 못 가겠다고 하니까 저희 모친께서 하시는 말씀이 굴러서라도 가라, 갔다 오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가야 되는가 보다 생각하고 갔다 왔는데 일주일 뒤에 몸은 낫고, 그리고 나서 얼마 뒤 제가 집에서 불공을 하는데 앉아서 남을 간하고 있으니까, 눈을 감고 있으니까 코 끝에서 향긋한 향 냄새가 풍겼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절인지 우리 집인지 순간적으로 착각을 했습니다. 눈을 떠보니 눈앞에 법당의 그 본존하고 그 향로가, 향로에서 연기가 올라오면서 사라지는 그런 모습을 잠깐 봤습니다. 그때 저는 참 뭔가 있는가 보다 이런 생각을 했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도 열심히 절에 가게 됐습니다. 그 뒤에 저희 집에 오시는 분들이 가끔 하시는 이야기가 향냄새가 난다는 그런 말씀을 하곤 했습니다. 그 당시에 그 제가 시간을 지키러 가니까 공식 시간 후에 보살님들이 일곱 시간 불공하는 걸 거의 보편적으로 모두 다 거의 다 하는 그런 뭐 분위기였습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시간 마치고 일곱 시간 정진하면 저녁 딱에도 제가 저녁 시간을 하러 가도 앉아있는 보살이 있었고, 하여튼 하루 종일 보살님들이 들끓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또 많은 체험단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남자분이 스승님한테 찾아와서 여기 오면 뭐든지 한 가지는 소원을 들어준다 했으니까 저는 한 가지 소원을 이루려고 왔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 남자가 원하는 소원은 뭐냐 하면 자기가 좋아하는 아가씨가 하나 있었는데 그 아가씨하고 결혼을 하고 싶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남자는 가정이 있었고 뭐 부인도 있고 아내, 자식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가운 스승은 그 소리를 듣고 기가 차기도 했고 그랬지만 그분이 그렇게 진지하게 와서 하니까 사십구 일을 불공을 하도록 했습니다. 근데 그분은 매일같이 오토바이를 타고 와서 향 두 개를 다 들고 와서는 하나는 자기 거, 하나는 그 아가씨 거를 꼽아 놓고 서원을 하고 불공을 했습니다. 근데 사십구 일 불공이 마치 회향 불공을 하고 나서 그 남자가 어느 날 찾아와서 성이 나와가지고 왔습니다. 한 가지는 들어준다 했는데 그 아가씨가 재미교포하고 결혼해서 미국으로 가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성이 나서 그렇게 하더라는 겁니다. 그때 그리고 난 그 이후 그 남자의 모습은 볼 수가 없었답니다. 서원당에서. 그런데 정가운 스님 하시는 말씀이 그 남자가 사십구 일 동안 서원은 자기 마음은 뭐 나쁜 마음을 가졌었더라도 부처님 전에 와서 열심히 매일 그 하루에 <laughs> 향 두 개를 가지고 와서 꽂고 서원한다는 건 쉽지 않겠지. 깨지, 그, 그 부러뜨리지도 안 하고 두 개를 가가 다 하고 그렇게 <laughs> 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정성으로 아마 서원을 한 게 바른 길로 가게 된 거 아닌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일본 영식이 걸려서 온 보살 이야기인데, 이 보살님 남편은 외정시대 때 일본 가서 살다가 일본 여자하고 살았는데 해방되고 나서 우리나라로 왔답니다. 근데 그 보살님한테 그 일본 여자 영식이 붙어서 오면 절에 오면 일본말을 하고, 그리고 스승님하고 항상 일본말로 대화를 하고 그렇게 했었는데 사십구 일 불공을 마치고 회향을 하고 나니까 그 영식이 간다고 이렇게 했고, 그 다음날 그 보살님이 왔을 때 스승님이 일본말로 물어보니까 일본말을 전혀 못하더라는 겁니다. 그런 이야기들, 또 그 외에 정신질환자들, 칠성줄 있는 분들, 뭐 그런 분들이 와서 나아가고, 그런 분위기 속에서 저절로 그런 분위기 속에 휩쓸려서 제가 저절로 용맹정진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일곱 시간 정진도 해봤고 천회를 해, 열다섯 시간을 해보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용맹을 세우면서 저도 스승님과 같은 저 길을 걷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가 스승님 귀에 들어갔고 졸업과 동시에 정각사에서 근무를 하게 됐습니다. 그 전에 이제 동네 선교부로 있다가 제가 절에, 절에 근무할 때부터 정각사 절을 지어서 그쪽으로 이사를 가서 제가 거기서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그리고 저도 그때는 단몸이다 보니까, 단신이다 보니까 제가 깨닫고 싶은 그런 열망이 너무나 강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한 번 정도 깨닫고 싶다는 그런 생각으로 정진을 했고, 또 그래 하면서 또 우연히 아짜간을 하게 됐고, 어느 날 그 아짜간을 하다가 저도 모르게 그야말로 너무나 환희한 그 기쁨, 희열을 느껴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그 당시에는 뭐든지 마음먹으면 저 앞에 그게 이루어졌습니다. 뭔가 하고 싶다고 마음먹으면 그 일이 꼭 하게 되고, 또 뭔가 갖고 싶다면 누군가가 와서 가져다 주는 그런 신기한 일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월은 흘러서 정가원 스승님이 열반하셨습니다. 그래서 스님이 열반하시고 난 이후에 결혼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고, 제가 자석사로 결혼과 동시에 발령을 받아 자석사로 왔습니다. 예, 결혼과 동시에 저는 새로운 인연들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인연들은 각각 다른 색깔을 가지고 있었고, 그 색깔에 맞추어 가다 보니까 참 힘들고 많이 혼란스럽고 괴로웠습니다. 인생의 단맛, 쓴맛을 처음으로 체험하게 됐다고 할까요? 됐다고 할 수 있겠지요. 어느 날부터 저는 저 색깔들이 다 나로 인해서 존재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외부 인연을 바꾸기보다 내가 바꿔야 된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것이 다 내 것이라고 받아들이기 시작했고 마음의 안정을 차츰차츰 찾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업이라는 게 정말 무섭다는 걸 새삼스럽게 체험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고통받는 원인이 무엇입니까? 전생에서 갖고 온 것하고 이 생에서 내 마음 잘못 쓰고 잘못 행동한 결과로서 오는 나의 작품 아니겠습니까?
나는 안 지었다고 쩔쩔 흔들어도 긍정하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상추씨 속에 무가 나오는 것처럼 자기도 모르게 무엇이가 들어갔기 때문에 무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기가 알게 모르게 지었기 때문에 온다는 사실입니다. 어떠한 것도 다 내 앞에 오는 것은 내 것이라고 받아들이고 인정해야 합니다. 내가 지어서 내가 받는 고통은 누구를 원망할 수 있겠습니까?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면 오는, 오는 고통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보살님들은 그 방법을 알고 계십니까? 저는 그 업을 소멸시키는 방법은 참회를 통해서 가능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허물을 알아서 참회만 한다고 달라지는 게 아니라 이전에 지은 것은 소멸될지 모르지만 허물을 알았으면 내가 실천해야 바꿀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누구나 다 오는 비바람은 받기 싫어합니다. 그러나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도도한 업의 물줄기를 어느 누가 막을 수 있습니까? 지은 것은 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는 것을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참회를 통해서 소멸시켜야 됩니다. 어느 보살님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분은 남편이 외도 때문에 제도되었습니다. 가정을 돌볼 줄 모르고 허랑했습니다. 보살님은 이것저것 오만 일을 다 했습니다. 포장마차, 풀빵 장사, 오뎅 장사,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절에 와서 불공하면서 온갖 허물을 다 보고 보살들하고 남편 흉을 보고 내 동생 같으면 가서 때려 죽이고 싶다는 말을까지 하면서 자기 것인 줄 모르고 그렇게 남편의 허물을 봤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고통스러우면 하소연하고 눈물도 매일같이 흘렸습니다. 스승님이 그게 다 보살님 것이다 하면은 내가 무슨 업을 많이 지었냐. 나는 다만 열심히 살라고 했을 뿐이라고 대들었습니다.
남편 외도 때는 고통스럽고 힘은 들었지만 그래도 자식들 보고 산다고 열심히 살았는데 어느 날부터 너무나 착하던 아들이 <clears throat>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엄마들은 오늘 어디서 만나자, 내일은 어디서 모이자 하면서 맛있는 것도 먹고 놀러 다니는데 우리 엄마는 매일 일만 한다고 하면서 엄마만 생각하면 엉뚱한 생각 못 하겠다고 동전까지 모아서 이십 년 전에 군에 갈 때 백만 원을 모아서 주고 갔다는 아들이 어느 순간부터 달라지기 시작하면서 온갖 거짓말, 노름, 술, 성격까지도 달라지고 온갖 진흙탕물을 마시라 해놓고 그 물을 먹은 엄마는 배가 아파서 쩔쩔매는 것을 보고 자기가 흙탕물 먹여서 배탈 났는 줄 모르고 뭐를 먹어서 그러냐고 엄마 보고 원망하고 전부 다 엄마 책임이라고 할 정도로 옛날에 착한 아들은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온 가족들은 힘들게 하고 집안에 있는 돈이란 돈은 다 씨를 말리고 식구들은 다 신용불량자를 만들었습니다. 고통스러워해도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온 가족이 매달려서 설득해도 이 길이 내, 내 살 길이다. 내가 할 게 뭐가 있느냐고 이 일에 올인해야 된다고 하면서 상대방 말은 듣지도 않았습니다. 너무나 착하고 선한 아들을 악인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게 업입니다. 얼마나 무섭습니까? 이 보살님은 계속 원망하고 울부짖고 서로 악담하고 그런 생활이 젊을 때부터 계속되어 온 고통이었습니다. 젊을 때는 남편이, 세월이 흘러서는 아들, 딸의 고통이 이어져 왔습니다. 그래도 절에는 퇴선하지는 않고 왔습니다.
옆에서 지켜보다가 어느 날 저 보살을 어떻게 하면 해탈시킬 수 있을까? 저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려면 어떻게 할까 고민했습니다. 그 결과, 그 고민 결과 참회를 매일 하라고 시켰습니다. 보살은 점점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참회를 시작하고 모든 것이 내 것이라는 걸 깨닫게 되고 부부간에 살면서 지은 것, 각자님 허랑하고 가정을 몰랐던 그런 인연으로 아들도 사위도 그런 인연을 불러왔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보살님은 결심했습니다. 아무리 자식이 애를 먹여도 말 한마디 나쁜 말 안 하고 내 업으로 저렇게 고통받는구나 하고 오히려 불쌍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때부터 마음을 비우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것이 내 것이라고 나를 내려놓고 자신보다 상대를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마음을 바꾸기가 쉽지는 않았습니다. 저는 매일같이 체크를 하듯이 점검을 했습니다. 스승님, 오늘은 실패했습니다. 아직 멀었습니다. 아직도 나라는 게 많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달력에 체크를 해가면서 노력했습니다. 공표, 엑스표를 매일매일 해나갔습니다. 각자님이 반찬 투정이 너무 심해서 한 끼도 그냥 넘어가는 일이 없고 간섭도 너무 심하고 이해라는 이해는 없고 한 번 소리를 지르면 정신이 없이 하니까 정신없이 하니까 이 보살은 이럴 때 내가 어떻게 하면 저 남편을 향해서 웃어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보살은 그것을 불이 났다고 생각을 하고 물을 찾아서 저 불을 꺼야 되겠다고 물물물 하면서 속으로 물을 생각하다 보면 어느새 그 바람은 지나가 버린다는 것입니다. 괴롭고 너무 힘들 때는 자녀 문제, 남편 문제, 돈 문제, 아들이 저질러 놓은 그 돈 때문에 양사방에서 돈 달라고 전화가 오고 하루에도 여러 번 그런 전화를 받고 시달려야 했을 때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그 고통스러운 생각을 안 하려고 그럴 때는 이게 먹고 이게 먹고 하면서 이 먹고 하면서 자꾸 되뇌기다 되새기다 보면 거짓말같이 잡생각이 사라졌답니다.
또 어떤 데는 주위에서 안 좋은 소리 할 때는 내가 없는데 저 소리가 나쁜 소린들 무슨 소용이 있나, 내가 없는데 저 소리를 받아들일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노력하고 또 노력해서 이제는 웬만한 일에 동요도 안 되고 상황은 비슷하더라도 마음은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을 비우고 실천을 하다 보니 아들이 점점 달라지기 시작하고 직장도 다니고 올인해야 되겠다는 그것도 버리고 직장도 다니고 남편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빚도 많이 갚았고 그동안에. 그래서 어느 날 보살님은 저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스승님, 저 손을 놓지 않고 끝까지 잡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다 스승님 덕분입니다. 제 마음을 들여다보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가족들은 이 모든 것을 깨닫도록 해주는 길잡이였다면서 가족들한테 감사하게 생각한다면서 한다면서 여지껏 살아오면서 제일 잘한 것이 있다면 부처님 법 만난 게 제일 잘한 것 같습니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부처님 항상 감사합니다. 네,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참회라고 봅니다. 참회를 하다 보면 자기를 내려놓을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겁니다. 힘이 생긴다고 봅니다. 우리가 부처님께 가까이 가려면 나를 내려놔야 됩니다. 매일같이 마음을 점검해야 된다고 봅니다. 수도, 전기 달마다 점검하듯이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상처 준 말을 했는지, 안 그러면 상을 냈는지, 탐심을 부렸는지, 진심을 냈는지, 허물을 봤는지 돌아보고 토할 것은 토하고 삼킬 것은 삼키고 정리정돈해가면서 살아야 된다고 봅니다. 그걸 안 하고 놔두면 폭발하게 되고, 폭발하게 되면 있는 소리 없는 소리 온갖 업을 짓게 되는 것입니다. 감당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이런 게 다 번뇌방상 아닙니까? 부처님은 출가해서 부처 되셨지만 우리는 현실상, 현실 삶에서 번뇌를 극복해가면서 수행하는 재가불자 아닙니까?
수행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현실의 삶의, 삶이 수행으로 전환된다면 아까 그 보살처럼 내가 변한다면 우리의 삶도 바뀔 수 있다고 봅니다. 번뇌망상이 바로 현실의 삶 속에 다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렵겠지만 내가 해탈되려면 내가 실천하고 모든 것을 내려놓으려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은 그 보살님처럼 젊을 때 제도되었지만 부처님을 믿으면서도 원망하고 악담하고 믿어도 왜 이러냐고 부처님 의심하고 신세 한탄하고 괴로워하고 고통스러워만 할 줄 알았지 자기를 볼 줄, 볼 것, 볼 줄 몰랐기에 괴로워, 볼 줄 몰랐기에 더 힘든 삶을 살았던 거 아니겠습니까? 뒤늦게 깨닫고 실천하다 보니 다 원인은 자기 것이라는 걸 알게 되었고 지금은 너무 행복하다고 하십니다. 우리가 자식을 키우다 보면 말 안 듣는 자식보다 말 잘 듣는 자식이 더, 더 좋듯이 부처님도 실천 안 하는 사람보다 실천하는 사람을, 사람 손을 먼저 잡아주지 않겠습니까? 있는 그대로 보고 원망 대신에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상대방의 모습이 내 모습이라고 받아들이고 조그만 일에도 감사할 줄 알고 그렇게 행하면 우리 보살님들도 누구나 다 해탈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꼭 연습하고 실천하십시오. 그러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성도합시다.